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우성입니다. 어, 오늘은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신 분이 뭔가 궁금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평소에 구부정하게 다니다보니 어깨가 앞으로 많이 굽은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맨날 어깨 피라고 하거든요. 너무 많이 봤죠? 그리고 본인이, 이 시청자분들께서도 본인이 어깨가 지금 이렇게 많이 말려있다, 등이 구부정합니다, 옆에서 엄마한테 맨날 등짝 스매싱 당해요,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하도 구부정하게 다니다보니 어깨와 가슴을 피고 숨을 쉬면 심하지는 않지만 숨이 시원하게 안 쉬어진다고 하나 그러기도 하고, 목도 좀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고개를 뒤로 하는 것보다 앞으로 숙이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신경을 안 썼는데 어느 날부터 목 끝부분 뼈가 만져지면 좀 톡 튀어나오는 느낌이랄까? 근육도 좀 더 뭉쳐있는 것 같고, 이게 거북목 비슷한 경우인가 해서요. 엑스레이만 찍어보면 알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엑스레이만 찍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일자목의 전형적인 증상들을 가지고 있고, 이거 굳이 병원 안 가도 본인이 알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알 수 있냐면, 어, 보통 옆에서 사진을 한 번만 찍어 보시면 돼요. 아니면 우리가 집에 전신 거울이 있으면 내가 전신 거울을 옆으로 선 상태에서 내 옆에 몸을 한번 쳐다보는 거예요. 자, 정확한 자세는 내 귀와 그 다음에 어깨와 그 다음에 고관절과 그 다음에 무릎과 그 다음에 발의 외과라고 그러죠. 복숭아뼈가 일직선으로 이어져 있어야 돼요. 근데 헤드 포워드 자세, 일자목, 거북목이라고 하는 자세들은 보통 목이 앞으로 쭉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더 진행이 되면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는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반적인 일자목의 자세, 그리고 거북목의 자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부분들은 굳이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지 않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옆에서 친구분들한테 사진 한 번만, 가족분들한테 어, 핸드폰으로 사진 한 번만 찍고 그 부분들을 보세요. 목이 앞으로 쭉 빠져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호흡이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참 재미난 포인트인데, 우리가 호흡이라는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려면 어떤 식으로 몸이 움직여져야 되냐면, 자, 우리 몸통은 립 케이지라는 단어를 써요. 립이라는 게 늑골이죠. 케이지라는 게 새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늑골로 구성되어 있는 새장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몸 뒤쪽에는 척추뼈가 있고, 그리고 가슴 앞쪽에 만져지는 이 뼈 있죠. 얘를 흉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흉골이 이렇게 있고, 흉골과 그 다음에 척추를 연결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갈비뼈라고 하는 늑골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늑골이 단단하게 내 안에 있는 심장과 폐와 그리고 내부 장기들을 보호를 해줄 것 같지만 의외로 이 늑골들은 새장처럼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여줘야만 자연스러운 몸의 동작이 나타나는 거죠. 만약에 몸의 동작을 아예 하지 않아도 된다면 우리 몸은 그냥 갑각류처럼 이렇게 갑옷으로 그냥 덮여있는 게 유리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몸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립 케이지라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낸 거죠. 내가 한쪽으로 이렇게 찌그러뜨릴 수도 있는 거고 한쪽으로 이렇게 늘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호흡으로 다시 돌아가서 호흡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려면, 자, 등이 편 상태에서는 가슴이 살짝 들리면서 숨을 들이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숨을 내쉴 때는 가슴이 살짝 닫히는 거예요. 내 몸통에 가슴 쪽 밑에 손을 대고 숨을 들이쉬면서 가슴이 늘어나는 것들, 흉곽이 확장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확장하는 부분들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다시 닫히는 부분들을 느껴보시고, 이게 전형적인 자세예요. 이렇게 해야만 내 폐가 자연스럽게 확장을 해서 숨을 들이쉴 수가 있는데, 자, 헤드 포워드 자세, 일자목 자세에서 왜 문제가 되냐면, 일자목 자세는 기본적으로 등 뒤쪽은 쭉 늘어나게 돼요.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게 되죠. 자, 이때 내가 이 자세가 오래되지 않았으면 상관없어요. 흉곽은 자연스럽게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자세가 오래되면 왜 문제가 되냐면 목이 앞으로 빠지면서 아까 목 뒤에 뼈가 하나 만져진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목 뒤에 뼈가 왜 만져지냐면 등 뒤에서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경추 칠 번 뼈예요. 이 칠 번에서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고 그 다음에 등 쪽에서 다시 내려가게 되거든요. 이 칠 번 뼈가 도드라지게 평소 때보다 더 만져진다는 부분들은 목이 앞으로 더 많이 빠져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이 부분들이 느껴진다면 아, 이미 고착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목이 앞으로 빠지면 옆에 있는 승모근과 견갑거근 그리고 등 쪽에 있는 능형근들은 쭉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이완성 긴장이라고 해서 이 부분들이 쭉 늘어진 상태에서 근육이 긴장하게 돼요. 항상 여기가 뭉쳐있게 되는 거죠. 어깨가 많이 단단한데요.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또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등 뒤쪽은 이렇게 늘어났는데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으니까 가슴 앞쪽은 이렇게 수축이 돼 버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고착화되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상태가 오래되면 앞쪽에 있는 흉근들이 단축이 돼요.
단축이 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얘는 펴지지를 못하는 거죠. 자, 아까 흉곽은 호흡을 할 때 이렇게 늘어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앞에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는 거예요. 숨을 쉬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흉곽이 확장을 못하니까 들숨 날숨이 제대로 이어지지 못하는 거죠. 자, 호흡이라는 부분들은 우리 생명의 가장 기본적인 현상이에요. 호흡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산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항상 피곤해요. 어, 조금만 뭐 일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요. 하품을 자주 합니다. 머리가 늘 맑지 못해요. 뭐 그 다음에 눈이 빨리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염이 뭐 최근 들어서 더 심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어마어마한 증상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들은 목을 폅니다. 목을 펴는데, 목을 펴라고 말씀드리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목만 이렇게 뒤로 젖혀놓는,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각근 과긴장을 가지고 오는 이 동작들을 취하게 되거든요. 이거 아니에요. 자, 드, 목을 편다는 부분들은 사실은 등을 펴줘야 돼요. 등을 펴는 것들이 일 순위입니다. 어, 가까운 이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일단 자세에 대한 분석을 먼저 좀 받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등이 굽은 상태에서 목이 앞으로 쭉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러면서 경추 칠 번이 뒤로 툭 하고 튀어나와 있죠. 등 뒤쪽의 근육들은 쭉 늘어나서 긴장돼 있고 앞쪽은 단축돼 있습니다. 이래서 호흡이 안 되는 겁니다. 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어주실 거고, 어, 선생님들과 상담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어느 부분이 굽어 있고 어느 부분이 앞으로 빠져 있고 좌우의 편차는 어떤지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체크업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추나요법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먼저 교정을 좀 해놓으세요. 그리고 추나를 주기적으로 받다 보면 어느 정도 내 몸에, 어, 앞쪽에 있는 가동성을 좀 늘려주고, 그 다음 목을 좀 더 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은 턱걸이나 아니면 턱걸이를 하기 힘들다 그렇다면 매달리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어, 요새 그 인터넷에서 되게 많이 팔거든요. 문틈에 걸어놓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 집에서 또 이제 쓸 수 있는 운동기구들 중에, 예, 운동기구들 우리가 옷걸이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이 부분들을 당기기나 아니면 이 부분들을 당긴 상태에서 자세만 유지를 해줘도 등 쪽이 훨씬 더 펴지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자목은 뭐의 문제다? 등이 굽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목을 뒤로 젖히지 못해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목을 앞으로 빠진 게 문제가 아니라 등을 펴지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등을 펴는 연습들을 먼저 하십시오. 이 운동만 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좋아질 수 있는데 여기다가 조금만 더 우리가 강화를 시킨다면 푸시업이나 아니면 어, 벽을 잡고 하는 것도 괜찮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가슴을 약간 더 열어주는 운동들을 첨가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추나를 받고 내 자세를 바로 잡은 다음에 골격 구조가 바로 잡힌 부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본인의 근육 운동으로 고착화 시켜야 된다. 고정시켜야 된다. 이 두 가지 치료만 하셔도 호흡이 훨씬 더 나아지실 거예요. 꼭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